1단원 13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여러 음료수를 사 먹을 때 영양성분표를 보면 어떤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이렇게 나타내는데, 우리 화학에서는 어떤 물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농도라는 것으로 나타냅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농도를 나타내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처음은 퍼센트 농도입니다. 자, 퍼센트 농도란 용액 100g에 녹아있는 용질의 질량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자, 용질, 용액 처음 보는 단어들이 많을 텐데요. 만약에 물이 90g 있고 설탕이 10g 있습니다. 자, 설탕을 물에다가 녹일 건데 이때 이렇게 설탕을 녹여주는 물질을 바로 용매라고 표현하고 설탕같이 녹이는 물질을 용질이라고 합니다. 즉 물이 용매가 되고 설탕이 용질이 됩니다. 자, 물 90g과 설탕 10g을 합쳤으니 설탕물은 몇 g이 됩니까? 그렇죠. 설탕물 100g이 되겠죠. 물 90g과 설탕 10g을 합쳤으니까요. 자, 이것을 바로 용액이라고 합니다. 즉 용액이란 용매와 용질을 합친 것을 용액이라고 하죠. 자, 그럼 이 설탕물 100g의 퍼센트 농도를 어떻게 구하냐 하면요. 설탕이 몇 퍼센트 녹았냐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자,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설탕물 100g에는 설탕이 10g 녹아 있습니다. 즉 100g 중에 10g이 녹아 있으니까 몇 퍼센트 녹은 건가요? 그렇죠. 간단히 생각해도 10%가 녹았다는 것을 대충 예상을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공식을 세워보면 퍼센트 농도는 용액의 질량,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용매가 아니라 용액입니다. 전체 용액의 질량 분의 넣어준 용질의 질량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곱하기 100을 하면 바로 퍼센트 농도가 나오게 되죠. 자, 설탕물 100g이니까 용액의 질량은 100g이죠. 자, 100g이라 적고 뒤에 헷갈리지 않게 용액의 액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100g 액 분의 용액의 질량이죠. 분의 용질의 질량, 넣어준 건 설탕, 용질은 설탕이죠. 그렇기 때문에 넣어준 설탕은 10g입니다. 용질의 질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g분의 10g 곱하기 100을 하면 몇입니까? 10이 나오죠. 여기다가 단위 퍼센트를 붙여주면 10%가 됩니다. 즉 퍼센트 농도는 전체 용액의 질량분의 용질의 질량 곱하기 100을 하면 퍼센트 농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이 설탕물 100g에는 설탕 분자가 몇 개 녹아 있는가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설탕 10g은 과연 설탕 분자가 몇 개 있는 것일까요?
자, 우리 개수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바로 몰을 구하면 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부터 질량을 몰로 바꾸는 방법을 배워왔습니다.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화학식량분의 실제 질량을 하면 됩니다. 즉 설탕의 화학식량분의 설탕 10g, 지금 질량을 이 식에 넣어서 계산을 하면 몰이 나올 것입니다. 자, 실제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설탕의 화학식량은 외우실 필요는 없고 342입니다. 자, 이 단위는 1몰당, 설탕이 1몰당 342g을 한다는 그런 단위입니다. 어쨌든 설탕의 화학식량은 342고 실제 질량은 넣어준 질량, 즉 10g이죠. 자, 342분의 10을 하면 선생님이 계산기로 톡톡톡 두드려서 계산을 해보니까 0.029몰이라는 숫자가 나왔습니다. 즉 설탕 10g은 설탕 분자 0.029몰만큼 들어있는 것이죠. 자, 0.029몰은 몇 개입니까? 0.029몰은 곱하기 아보가드로수 6.02 곱하기 10의 23승 하면 선생님이 또 계산기를 두드려 계산해 보니까 1.75 곱하기 10의 23승 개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즉 설탕 10g에는 이 정도 개수의 엄청난 분자수, 설탕 분자수가 들어있다는 걸 알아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왜 선생님이 여기 들어있는 설탕 분자 개수를 물어봤냐 하면 바로 퍼센트 농도와는 다른 몰 농도라는 개념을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몰 농도는 용액 1리터에 녹아있는 용질의 몰을 몰 농도라고 합니다. 설탕물 1000g은 약 1리터 정도 됩니다. 설탕물 1리터에 설탕 10g이 만일 녹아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설탕 10g은 바로 설탕 0.029몰이라고 금방 선생님이 계산을 해봤습니다. 몰 농도가 1리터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이니까 이 설탕물 1리터의 몰 농도는 0.029가 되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몰 농도의 개념이 1리터에 몇 몰이 녹아있냐를 물어보는 거니까 설탕물 1리터에 0.029몰 녹아있으니 몰 농도는 0.029가 되는 것입니다. 자, 몰 농도 공식을 한번 써보자면 몰 농도는 용액의 부피분의 용질의 몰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설탕물 같은 경우 여기 분모에 설탕물 1리터였으니까 1리터 들어가고 설탕 10g은 0.029몰이니까 1리터 분의 0.029에서 몰 농도가 0.029가 나왔던 것이죠. 퍼센트 농도는 분모에 질량을 쓰는데 반해서 몰 농도는 부피를 쓰죠.
그리고 퍼센트 농도는 분자에도 질량을 쓰지만 몰 농도는 위에 몰을 쓰게 됩니다. 몰 농도에서 주의하실 점은 바로 분모의 단위가 리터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문제에선 대부분 밀리리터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를 리터로 변환시켜 주신 다음에 계산을 하시면 오류가 나지 않을 것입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물에 수산화나트륨 10g을 녹여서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용액을 만들었죠. 500ml를 만들었습니다. 이 용액의 몰 농도는 입니다. 자, 용액 1리터에 녹아있는 몰이 몰 농도인데 지금은 용액이 500ml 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공식을 쓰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몰 농도 공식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용액의 부피분의 용질의 몰입니다. 자, 부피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용질의 몰이죠. 즉 수산화나트륨 10g의 몰을 구하면 됩니다. 이때 필요한 게 뭐죠? 그렇죠. 수산화나트륨의 화학식량입니다. 자, 구해보겠습니다. 수산화나트륨의 몰은 화학식량분의 실제 질량을 하면 되죠. 화학식량은 40이고 실제 질량은 10g을 녹였으니까 계산하면 0.25몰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를 몰농도 식에다가 그대로 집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용액의 부피 500ml는 0.5리터죠. 왜냐하면 1000ml가 1리터니까요. 0.5리터 분의 몰, 금방 구한 0.25몰을 여기 집어넣어줘서 계산을 하면 답은 0.5몰 per 리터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몰 per 리터를 이렇게 길게 쓸 필요 없고 뒤에 큰 대문자 M을 적어주는 것도 몰 농도를 나타내는 단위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런 몰 농도를 왜 사용할까요? 자, 선생님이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독약 1g이 있고 해독제 1g이 있습니다. 만약에 독약 분자 1개당 해독제 분자 1개가 만나서 해독이 된다고 하면 이렇게 먹으면 해독이 다 될까요? 되지 않을까요? 질량만을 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독약 1g 안에 독약 분자가 몇 개 들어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해독제 안에 역시 해독제 1g 속에 해독제 분자가 몇 개 있는지 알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독약 분자 10개, 해독제 분자 10개 이런 식으로 먹어야 우리가 둘 중 하나를 뭐든 많이 먹지 않고 독에 걸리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즉 이게 몰농도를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몰농도는 그 용액 안에 실제로 물질이 몇 개 들어있는지를 알려주기 때문에 용액을 만들 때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말로 나타내 보면 몰농도는 양적 관계를 파악하기 쉽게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언젠가는 배울 용액의 몇 가지 성질이 몰농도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게 몰농도를 사용하는 이유죠.